좋아요 및 구독이 원래 이렇게 다 체크가 돼 있어요. 다 비공개로 체크가 돼 있으나 비공개로 체크가 돼 있기 때문에 요걸 이렇게 해제를 해주신 다음에 반드시 저장을 누르셔야 돼요. 두 명을 초대해서 저까지 세 명이서 짬낚을 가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낚시하는 김아빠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구독자 이벤트 삼 차 이벤트 한번 진행해 볼게요. 그전 이 차 이벤트에 이어서 이번에는 구독자와 함께 동출하는 이벤트 삼 차 이벤트입니다. 아, 이번에 출조할 목적지는요, 어, 제가 요번에 좀 약간 눈팅을 해본 결과 어, 서-, 제부도에 있는 서신좌대라고 목적지를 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어, 여기는 지금 서신좌대 같은 경우는 제부도 좀 입구 들어가기 전 좀 끝자락에 있고요. 제가 예전에 이제 범발이랑 참돔을 좀 많이 잡았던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우럭이랑 농어, 감성돔 뭐 요런 것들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번 목적지는 제부도에 위치한 서신좌대고요. 대상어가 중요한데 대상어 같은 경우는 요번에 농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농어랑 감성돔, 대상어고요. 어, 참돔도 뭐 잘 나오니까 참돔 뭐 잡으면은 뭐 먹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저희 점심 미션 잡아야지 점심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점심 미션은 일단 농어랑 감성돔이고요. 어, 참돔까지도 약간 좀 번외로. 구독자가 이제 보통 제가 이제 한 명을 초대했잖아요. 한 명을 초대했는데 요번에는 두 명을 초대할게요. 두 명을 초대해서 저까지 세 명이서 짬낚을 가는 겁니다. 여덟 시 넘어서 이제 아홉 시에 일 차 방류를 하고 이제 두 시에 이제 이 차 방류를 합니다. 두 시에 이 차 방류를 하기 때문에 오전에 여덟 시 반쯤 들어가서 이제 일 차 방류 보고 낚시를 한 다음에, 어, 이제 잡은 걸로 점심 맛있게 먹고, 어, 그렇게 이벤트를 진행할 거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날짜죠. 날짜. 날짜가 가장 중요한데 날짜는 지금 이제 계속 점점 날씨가 추워지고 있어요. 기온이 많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장 적정한 시기는 십일월 칠일 목요일입니다. 십일월 칠일 목요일부터 이제 점점 이제 이후부터는 점점 아마 떨어지는 것 같아요. 기온이. 그러니까 십일월 칠일 목요일 여덟 시 정도까지 이제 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덟 시까지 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요날 십일월 칠일 목요일 날 시간이 되시는 분은, 어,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당연히 구독자분만 이제 당첨이 되시는 거예요. 반드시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셔야 됩니다. 유튜브 이제 공개 설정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내 설정 들어가시면요, 여기 톱니바퀴 모양 있죠? 설정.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 들어가시면은 공개 범위 설정이라고 있어요. 공개 범위 설정이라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좋아요 및 구독이 있습니다.
좋아요 및 구독이 원래 이렇게 다 체크가 돼 있어요. 다 비공개로 체크가 돼 있으나 비공개로 체크가 돼 있기 때문에 요걸 이렇게 해제를 해주신 다음에 반드시 저장을 누르셔야 돼요. 그렇게 하셔야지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이제 그때 이제 제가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구독이랑 좋아요를 누르셨어도 요걸 비공개 하시면은 제 입장에서는 확인이 안 됩니다. 어, 정말로 저의 뭐 김아빠, 김아빠 채널의 구독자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요, 저도. 그리고 댓글 다는 방식이면 댓글 다는 방식은 이제 자꾸 구글링이 돼요. 얘네들이 구글링이 되기 때문에 댓글을 어떻게 다시느냐, 뭐 그냥 참여합니다, 참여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댓글 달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냥 이메일 주소, 이메일 주소 골뱅이 한 다음에 이 뒤에는 한글로 적어주세요. 한글로. 이게 한글로 안 적으면 자꾸 구글링이 돼가지고 이제 삭제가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뭐 삭제가 되면은 뭐 제가 뭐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제가 삭제가 아니라 구글링 돼서 삭제되는 거니까 반드시 이렇게 한글로 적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적어주셔서 참여해주시면 제가 이제 요번 주 일요일, 요번 주 일요일 이제 또 저녁 여덟 시에 추첨을 해가지고 올려드리겠습니다. 올려드린 다음에 메일로 이제 발송해드리면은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이제 맞춰가지고 같이 출조를 하시면 됩니다. 어, 당첨자는 요번에는 두 명이고요. 두 명 당첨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댓글 달아주셔도 이제 당첨이 안 되시는 분들이 계세요. 당첨 안 됐다고 너무 이제 또 서운해하지 마시고 제가 또 그냥 당첨이 안 되신 분들도 따로 추첨을 해서 어, 많이 쓰는, 제가 이제 많이 쓰는 찌인데 찌스 구멍찌 화이트 저 많이 쓰는데 요 그거 제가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걸 안 쓰시는 분들은 뭐 기프티콘 하나 정도 제가 좀 소소하지만 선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신좌대 폭파해서 재밌게 한번 낚시 한번 해봅시다. 그럼 댓글 달아주세요.